반갑습니다. 공혁준입니다. 예. 오늘은 좀 계란을 좀 보러 잠시 여기 헬스장 좀 찾아왔습니다. 헬스장. 에휴. 여기 올 때마다 이게 저랑 나랑 DNA가 안 맞아. 이게 좀 보시면은 여기. 아유, 왜 이렇게 나와? 안녕하세요. 네.
아, 등록하러 오셨어요?
아이고.
아, 무조건 등록이네. 이 새끼 PT 100회 끊어야겠네. PT 100회 끊어야겠네. 몸 좋으시네요. 네.
예.
운동을 해보셨어요?
아, 저 거의 뭐 다이어트 인생만 한 3년 4년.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우와, 뭐야, 이거. 줄넘기예요, 이거?
그렇지.
아, 이거 뭐냐? 코카콜라 레전드라고 하신?
제로입니까?
한정판이라고 이제 제가 또 시켰는데, 광고 아니고요, 여러분들.
네.
이거 리그 오브 레전드랑 이제 콜라보 한 거거든요.
한번 먹어봐도 되나요?
네. 아, 드셔보세요. 약간 킥해야 된 거 약간 이런 느낌? 어떻습니까?
오. 아.
<laughs> 저는 기존 게 나아요.
야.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제로가 나아요.
네. 예, 제 돈 주고는 안 먹을 것 같네요.
저도 그냥 사실 그냥 제로가 나아서.
<laughs> 네, 제 돈 주고는.
아, 몸 좀 괜찮아요?
아, 몸은 똑같아. 그 증상이 없습니다. 증상이 없고.
네. 근데 좀 더러운데 여기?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시죠, 아시죠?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갑상선 암 판정을 받았다?
예, 암 판정을 받았다. 이제 앞서 암 수술을 받아야 한다. 7월 2일 내에.
얼마 안 남았네? 아, 근데 수술 좀 빨리 안 받아도 돼요, 그게?
아, 근데 뭐 어차피 그러니까 보니까 어차피 생긴 게 오래 됐대. 그리고 그 교수 선생님이 학회 가셔야 된다고 해가지고 <laughs> 2주가 좀 밀렸습니다.
왜냐면 주변에 걸리신 유튜버분들 막 그 뭐냐, 그 좆다래.
못 따.
<laughs>
줬다든 못 따든 뭐. <laughs> 네, 그렇죠.
보따의 다현님, 예. 보따의 조다현님도 이제 그 갑상선 암 걸리셔가지고.
다행히. 아, 그리고 저기 여행 유튜버 중에 제이님인가?
아, 맞아.
그분도 올리셨다고 하고.
생각보다 갑상선암이 요즘 그 젊은 층 사이에서 엄청나게 많이 진짜 발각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참 이게 그래서 수술하고 막 그래야
선생님 안 걸리는 게 좀 신기한 상황이 아닌가요?
오히려 다행이다.
오히려 그런 갑상선.
오히려 다른 데보다 낫다. 오히려 낫다.
아니, 오히려가 아니야. 근데 오히려 낫다는 액땜을 할 때 이야기를 하는 건데, 갑상선 암 걸리고 나서 그러니까 이제 뭐 치료는 잘 됐어, 오케이.
액땜이 어떻게 보면은,
근데 이제 또 다른 쪽으로 이제 재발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결국은.
예. 아, 다른 쪽을 알고 뭐 재발이 될 수 있는데, 난 이 갑상선암은 재발이 돼도 그렇게 좀 순한 관리를 해야지, 이제 관리를 해야 되고.
관리를 해야지, 이 사람아. 관리를 해야지, 이 사람아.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샌드박스랑 계약이 종료되고 이제 계란님하고 같이, 예.
아, 그죠. 왜냐하면 이제 혁준상이 지금 그 파충류 브리딩도 잘 안 되고.
자, 일단
야, 그렇게 떨어질 수가 없어. 야, 이거 말이 안 돼.
이 사람의 지금 환경 상황을 제가 좀 말씀드리면, 왜냐면 이제 그 거의 한 매주 혹은 2주에 한 번씩 목욕탕에 가서 이제 늘 이제 좀 이제 그 토크를 하면서 이제 좀 맛있는 것도 먹고 이제 하는 그 이제 시간을 갖는데, 근데 이제 파충류 브리딩도 <laughs> 예.
뭐 잘 안 되면 본전치기죠. 그러니까 뭐 굳이 뭐 잘 안 됐다기보다는 본전치기 정도 됐고, 본전 언저리 됐고, 본전치기 그러니까 뭐 성공은 아니고 그냥 손해는 아니지만 뭐 그럭저럭 됐고,
이제 파충류 브리딩 때문에 오케이 방송 안 해야겠다 해서 방송을 던졌는데 파충류 브리딩이 이제 또이또이 돼버리고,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지금 결국에는 통장에 잔고가 거의 없어요.
이제 뭐 사실상 잘 또이또이 돼버리고, 예.
그래서 이제 3번님이 지금 이제 그냥 전업주부 아니세요 지금?
많이 욕 먹었죠. 아니, 아닙니다. 저도 이제 모아둔 돈이 그 있었기 때문에 꽤나 이제 하고 있다가 이제 좀 해야 된다.
오.
일도 해야 되고 하는데. 예.
근데 진짜로 근데 이야기를 하다가 좀 진지하게 말을 하더라고요.
예.
아, 근데 이제 다시 돈 벌어야 된다라고. <laughs> 진짜 지금
올해 시간 한 2년 놀았다. 아, 진짜로 모아둔 돈을 한 2년 시원하게 놀았다. 아, 머니 게임으로 번 돈 2년 놀았다.
진지하게 이제 돈을 좀 벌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아, 대단했다.
그래서 뭐 촬영해라, 촬영하고 오면 편집이라 이런 거 우리 회사에서 다 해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좀 제작이나 이런 거 좀 도와주기로 해가지고 아무튼 쇼츠 올리는 거 재밌더만.
예. 네.
그래.
아, 재밌는데.
네, 이제 보여주십니다. 다이어트 1일차 오늘은 이제 어쩌고 저쩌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꽤나 괜찮았는데, 그것도 꽤나 괜찮았는데 어쩌다 보니까 중간에 끊겨가지고 그 사이에 또 하려고 하다가 이게 또 발견돼서 이게 확 끊기고, 예, 이거 갑자기 암이 생기니까 뭐가 제약이 생각보다 많이 생기더라고.
네. 맞아.
뭘 하려고 했는데 이것부터 우선 처리를 해야 되지 않나. 그래가지고 7월 2일날 수술하고 그리고 방사선 동의하고 하면 이번 연도 한 9월까지는 사실상은 날려야 되지 않나. 9월.
영상 댓글 보니까 그래도 응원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그 와중에도 그 지옥의 악마 새끼들이 또 이제 악마 자식들이 이제 몇 명 계신데
응. 아, 그분들 야, 네가 안 걸린 게 정상이야, 씨발놈아. 이게 이래버리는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래도 인간들이 그래도
아, 그러니까. 근데 뭐 맞는 말이라서 인생은 또 근데 너무 너무 풀어지게 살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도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기 때문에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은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오히려 좋아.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갑상선 암 정도로 이제, 왜냐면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생존율이 높고 가장 이제 어떻게 보면 부담이 그래도 좀 적은 이제 암 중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암 중에는 가장 순한 암이기 때문에 아, 그 호르몬을 먹어야죠.
그래도 평생 약 먹어야 되잖아요. 와.
걔는 또 이제 항진이잖아.
저 갑상선 원래 항진 쪽 갔다가 저하 갔다가 항진 갔다가 왔다 갔다 했는데 요즘은 근데 괜찮아요.
왔다 갔다 하네요.
요즘은 엄청 괜찮아졌고.
예. 그래서 이제 갑상선 쪽 약은 계속 먹어야 되는데 아마 적응하는데 한 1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피곤하고 막 이런 거 때문에 뭐 그거 하면서 같이 뭐 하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해서
요즘 뭐 하십니까 그럼 집에서?
집에서 이제 애도 보고 와이프 내가 좀 가면 와이프랑 좀 놀다 올게 이랬는데 못 나가긴 해요. 예. 못 나가게 집에서 해보고 있어요.
어제도 애를 보고 와이프 어제 예
아니 살이 불 수밖에 없네. 그럼 결국에는 밖에서 어떻게 보면 그 야외 활동도 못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와이프 이제 어제 인어공주 보고 왔거든요.
아, 이런 거죠?
예, 인어공주 보고 왔는데 이제 그럼 나도 나갔다 오겠다. 안 된다.
헉차차.
너는 많이 나가지 않았냐? 야, 알겠다. 예. 요즘 그러고 이러고 살고 있습니다. 살고 있고 이제 수술 전까지는 여러 가지 영상이 한두 개 정도 뭐 더 올라갈 거 이거 말고도 한두 개 정도.
자주 찍어요. 왜냐면 이제 사실, 왜냐면 이제 본격적으로 유튜브 활동을 어떻게 보면 제대로 한번 해서, 그러니까 이제.
이제 집에서 찍을 수 있는 건 와이프가 다 찍거든요. 이제 와이프가 <laughs> 찍을 수 있는 거 없는 거 갈갈 모아서 찍거든요. 쇼츠도 찍고 애기도 찍고 하는데 제가 뭐 애기를 찍고 그러기는 좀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뭐 저는 뭘 찍어야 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처음부터 딱 약간 느끼는 게 약간 황교익 같은 느낌으로 가요, 사실.
요리 같은 거, 요리도 괜찮은데 요리도 또 예, 쇼츠 요즘도 롱폼보다는 아무래도 숏폼이 대두죠.
공교익 느낌으로다가. 쇼폼 엄청 요즘 잘 나가죠, 그죠? 네.
예, 녹음하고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 해서 그걸로 중심으로 하고 좀 하지 않을까 또 한동안은. 근데 어떻게 됐든 9월까지는 조금 쉬엄쉬엄. 그리고 집 밖을 한 달 동안 나가 살아야 돼요.
왜?
방사선 동이라고 그 방사능 들어간 그러니까 갑상선을 잘라냈다고 세포들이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아, 진짜로? 예, 예, 예.
그걸 전부 없애려고 방사능 약을 먹어야 돼요. 그럼 내가 피폭 상태가 돼요.
와, 컨텐츠, 아니, 컨텐츠. <laughs> 할 거 많네, 그러니까.
그래서 한 달 동안 아예 밖에 나가 있어야 돼요.
할 거 많네. 예.
애기한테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아, 진짜로?
예, 사람한테는 안 좋지만은 애기한테 예, 아예 뭐 나가기도 좀 힘들고.
아예 별거를 해야 돼요, 그러면? 그 병원에는 안 있죠?
그건 아니에요.
그럼 할 거 많네. 그럼 한 달 동안 나가 있어.
한 달 동안 저기
철원? 철원 리턴즈? <laughs> 철원 리턴즈로다가, 예.
저는 좀 <laughs> 거기 좀 지옥이기도 하고 한 달 동안 뭐 어디 약간 짱 박혀 있어요. 사람들 만나기는 좀 힘들고 아마 모텔이나 이런 데 한 달 동안 살아야 돼요. 한 달 동안 살고 막 이래야 되기 때문에.
무인도나 이런 데를 가면 다이어트도 조금 되면서, 그러니까 이제. 예. 근데 이제 일반인들 만나는 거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런데 뭐, 그래서 한 번 더 체크를 해봐야 돼요.
성인들이 만나는 건 괜찮은 거죠?
뭐 잠시, 한 번 더 체크를 해볼게요. 체크를 한번 해봐야 돼요. 웬만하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아, 신기하다. 저 아예 몰랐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 나가서.
아, 한 달 동안 피폭인이 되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피폭이 되는 거죠. 그게 왜냐면 방사능한테 가장 안 좋은 게 갑상선 쪽인데 방사능이 약간 그런 느낌이죠.
Infested 테란 되는 거죠.
예, 약간 그런 느낌으로 돼가지고, 예, 차차 돼가지고 그게 아마 9월에 끝날 것 같아요.
벅차차.
그게.
갇혀있으면 그러니까 영상 계속 찍어요. 그리고 방송을 하던지, 그러니까.
그렇죠. 배달음식 브이로그 같은 거.
예.
예.
이번에 근데 트위치 그거 있던데.
뭐 더.
동시송출 안 된다고 또 이슈가 있다.
그건 뭐 어차피 드시지 않긴 한데.
아, 트차차.
<laughs> 아, 예, 진짜 알바노.
트차차. 아하, 그렇구만.
아, 뒤지 주식도 안 사고 아무것도 아닌데 알바노. 예. 뭐 그러고 있는 상태입니다. 계란님 요즘 어떻습니까? 약간 채널이 약간 여성분들만 좀 나오는 것 같고, 제가 약간 그 피지컬 채널이.
아, 저요?
예.
아닙니다. 요즘 이제 굉장히 그 컨텐츠 풀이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저는 요즘 <laughs> 이제 회사에서 시키는 일들. 예.
약간 매너리즘에 좀 빠졌고, 그 음악 게임 이후로는 약간 매너리즘에 좀 빠진 것 같은데.
저는 그 회사에서 시키는 일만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이제 열심히 직장인이 되었고,
그러니까 이제 주도적으로 이제 예. 음악 게임은 이득이었습니까? 손해였습니까?
또이또이 라는 말이 나죠.
또이또이면 손해죠. 그러니까 또이또이면 손해라고 봐야지 뭐.
또이또이라는. 근데 최근에 굉장히 개인적으로 진짜 하고 싶은 프로젝트가 하나 있어가지고 그 프로젝트를 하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뭡니까?
아마 빠르면 6월 말쯤 저희 채널을 통해서 아마 인사를 드릴 것 같긴 한데, 진짜 개인적으로 옛날부터 너무 하고 싶었던 프로젝트였는데 이번에 이제 빠니보틀님하고 빠니님하고 이제 초다님하고 인도네시아 갔다 왔잖아요.
예, 예.
거기서 이제 초다님하고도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눠봤는데 이번에 그래서 이제 연말에 좀 약간 콘서트 준비하는 이제 걸밴드를 이제 하나 만들어 보는 거예요.
예. 여성분들이 주가 되는. 아, 걸밴드.
걸밴드 하나 만드는 걸로 약간 성장기 같은 느낌으로 해서, 왜냐면 워낙 이제 사실 뮤지컬이나 음악도 엄청 좋아했었고 옛날부터.
걸밴드 성장기.
그래가지고 옛날에 원래 또 철원 가요제 하려고 했었잖아요. 이제 철원 가요제 하려고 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안 됐었잖아요.
그렇죠. 안 됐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올 한 해는 약간 조금 불태워보는 걸로. 근데 이제 피지컬 갤러리 같은 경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회사 소유고 이제 뭐 팀원들하고 같이 하는 채널이다 보니까 제 마음대로 할 수 없는데, 이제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채널 날계란을 약간 좀 엔터테인먼트 채널로 막
아니, 그 채널은 변경이 처음은 이제 나랑 뭐 김이나 작사가님하고 인터뷰가 올라오더 갑자기 가짜 사나이 원이 올라오더만 약간 그 짬통 채널로.
짬통 채널이잖아요. 예? 아무튼 이제 그 개인 채널을 약간 조금 그 엔터 채널로 약간 이제 마치 그 하이브, SM 대기업이지 않습니까? 저희는 뭐 중소기업 <laughs> 느낌으로다가 이제 되게 약간 엔터 채널로 해서 그냥 소소하게 제 하고 싶은 대로.
약간 버추얼을 현실판으로 하겠다 이런 느낌이네요.
예.
어떻게 보면 약간 그런 느낌하고 좀 비슷하겠네요.
아, 버추얼 유튜버 굉장히 재밌죠. 예. 하지만 저는 이 걸밴드를 정말 그 작은 무대에서부터 천천히 이제 올려나가는 거를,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뭔가 더 빛날 수 있게끔 하는 게 약간 ENFJ 종특이라고 해야 될까.
예. 아, 재밌겠네요. 근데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아무튼 뭐 그거 하고 있습니다. 그거 천천히 한번 준비하고 있는 단계고 뭐 그래요. 예.
예. 요즘 큰 게임 나오는 게 재밌긴 한데.
아, 큰 기획이 근데 이제 그 회사에서 금지 선언을 <laughs> 했어. 일단은 그러니까 이제 가성비가 좋은 거에 있으면 괜찮아. 근데 이제 좀 막대한 제작비가 들어가는 것들.
아,
제작비가 이제 한 보자 4개 이상 들어가는 거는 못해요.
4억 이상.
이제 못해요. 절대 못해요.
가사원이 얼마 들었습니까?
가사원 진짜 가성비 좋았죠. 5천에서 1억 정도?
이야, <laughs> 개꿀 빨았네.
네, 5천에서 1억 정도?
가사.
가사 2기가 가사 2가 한 2억?
그것도 뭐 근데, 그것도 뭐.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맞아, 맞아.
그 다음에 뭐 있죠?
용진님 머리게임.
머리 게임.
용진님 머리게임이 그것도, 그거 좀 들었죠.
그건 좀 들었을 것 같아.
세트장 자체가 이제 규모가 이제 있으니까.
예.
맞아, 맞아.
한 3, 4억.
더 들었죠. 더 들었을 거예요.
5억, 6억.
아마 더 들었을 거예요. 용진님도 그 뭐냐, 죽 썼어요, 그거 진짜. 맛있나 보네요, 이거.
아니, 뭐.
가져가세요, 좀.
<laughs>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예.
<laughs>
아, 심하네, 이거. <laughs> 어디서 먹어본 맛이긴 한데 내가 진짜 안 사 먹은 맛이거든요. 근데 중독성이 좀 있네 그래도.
개웃기네. 아, 요즘 근데 빠니님하고 인도네시아 한번 갔다 오니까 진짜 이게 여행을 옛날부터 여행에 좀 미쳐있긴 했는데 프리다이빙이나 약간 좀 약간 잠수 스킨스쿠버 딱 하러 제가 괌.
여행을 또 좋네요. 한번 이제 일로 나를 빼낼 수 있으면 집에서 일로 나를 집에서 좀 빼내주시면.
근데 이제 지금 결혼 이제 한 얼마나 됐죠?
이제 한 1년 안 됐죠. 결혼 그러니까 뭐 동거를 한 지 그 정도 됐죠.
1년 정도?
아마 1년 넘었을 텐데 동거를 한 지는 결혼 기준이 이제 혼인신고로 쓴 거면은 한 6개월, 7개월밖에 안 됐죠. 생각해보면.
그럼 동거하고 한 1년 정도 지났잖아요, 이제 어떻게 보면.
예, 예.
하기 전과 후에 약간 좀 삶이 좀 달라진 게 있다면.
그 제약이 되게 많아. 근데 결혼 전후라기보단 애가 태어나고 나서가 맞는 것 같아. 굳이 말하면은. 신혼생활이 거의 없다시피 바로 애가 바로 생겼으니까.
그죠. 왜냐면 아이가 생기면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부모님의 삶은 좀 약간 그거 되잖아요.
예, 그거 되죠. 그래서 그런 제약이 엄청 많이 생기는 것.
아이한테 다 초점이 맞춰지다 보니까.
어디에 가더라도 애를 데리고 못 가면 갈 수가 없고, 가고 싶어도 뭐 애가 같이 갈 수 없는 곳이면 가기가 힘들고, 애 혼자 놔도 부부 둘이 외출을 할 수가 없어. 애 놔두고 할 수가 없어. 누가 맡겨야 되는데 맡길 수도 없어. 지금 상태는. 그래서
그 사모님 괜찮아요? 왜냐면 사실 산후 우울증 이런 거 엄청.
예, 와이프는 뭐 근데 와이프도 나갔다가 놀다 오고 내가 보고 있으면 되고 그러니까 예, 교대까지 하고 제가 좀 더 많이 나가긴 하는데.
아, 그래도 약간 좀 교대로 해가지고. 나간다고요?
아, 제가 조금 더 나가긴 하는데 와이프는 안 나가는 거예요.
이런 씨.
와이프.
아, 뭐 하러 나가요, 그러니까.
아, 근데 와이프는 또 밖에 나가는 거야. 나가라 해도 아, 그냥 나 쉬는데. 그래서 목욕탕 갔다 와라. 목욕탕 가고 싶다. 아, 귀찮아. 귀찮아. 집에서 쉬고.
아, 사모님 약간 좀 더 집에 있으시려고 하시는 약간 스타일.
예, 그 특별한 일 없으면은. 예.
집 계약이 얼마죠, 지금?
얼마 남았냐고요?
네.
한 3, 4개월 남았나?
아, 진짜? 아니, 재계약 연장을 할 거야, 아니면 이사를 할 거야?
모르겠어요. 그래도 와이프하고 얘기해봐야 돼.
너무 와요. 아니, 근데 일산 살기가 좋아가지고 생각보다.
근데 와이프
네.
저는 힘이 없습니다. 예, 와이프가 힘이
근데 그게 멋있는 거예요. 네.
예, 아니요, 그건 아니고. <laughs> 와이프가 그냥 우리 집안에 그냥 왕이기 때문에. 예.
자, 여러분 일단은 그 댓글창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laughs> 빵원짜리 지갑을 가지고 있는 이제 그 빈털터리 이제 그 가장 공혁준을 살릴 수 있게끔 댓글에 콘텐츠 추천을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거기서 베스트 댓글을 뽑아서 이제 이분을 데리고 열심히 한번 콘텐츠를 제작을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가 다이어트 빼고요. <laughs> 아, 다이어트 하는데 아니 다이어트 하는데 컨텐츠적으로 안 할 거야.
다이어트! 그 건강을 위해서 해야지 사실 이 사람은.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알죠? 컨텐츠.
그러니까 컨텐츠는 공약을 하는 순간 사실 이게 근데 왜냐면 공약을 하고 나서 부담을 엄청 많이 느끼더라고요, 결국에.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냥 스트레스가 약간 좀 2배, 3배가 되는 느낌이라서 그러니까 진짜 왜냐면 혼자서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죠.
진짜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오늘은 저 파스타 먹었습니다.
뭐 머리를 한 대 쳐박으려고 뭐
아예 파스타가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짜장면 이런 쪽보다는 듀럼밀 그쪽이라서 훨씬 낫다고 하더라고요. 예. 토마토 파스타. 토마토가 또 전립선이 좋거든요. 토마토 파스타나. 와이프는 올 파스타 먹고 저는.
혹시 그러면 그 자녀 계획이 또 있으십니까?
아 근데 와이프는 둘째가 그러니까 애를 또
루미.
루미한테 그 두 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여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대. 근데 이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 남동생이 태어나면 어떡해.
와, 그죠. 어떻게 보면 그 가차래.
그러면 또 한 명 더 낳아야 되는 거야?
<laughs>
어떻게 되면 50대 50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포춘코인 게.
예. 그 약간 그것 때문에 한 명 더 낳기는 좀 그렇고, 저는 이제 두 명 키우기 너무 힘들 것 같고, 근데 와이프는, 저는 원래 외동이었고, 보면은 와이프는 그 동생이 두 명 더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삼남매야.
아, 더 약간 삼범님 느끼는 게 좀 있나 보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자기 어릴 때랑은 좀 다르니 약간 그런 모습을 좀 만들어주고 싶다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좀 묶으려고요. 예, 끊든가, 예, 묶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힘들어. 그러니까 그냥 애가 좀 더 크고 다시 한 명을 더 키워라. 애가 한 10살, 열 몇 살이 되고 한 명을 더 키워라 하면 키울 수 있겠는데, 한 명 더 생긴다? 그건 너무 뭐 육체적으로 너무 힘들 것 같아.
그래도 애국한 겁니다, 여러분. 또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요즘 출산율도 거의 바닥을 치고 있는데, 예, 애국한 거예요.
예, 예, 한 명 더는 건데.
아무튼 뭐 그래요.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도 이렇게 살고 있어요.
네.
아무튼.